종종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는데요. 오늘은 곰팡이 제거제입니다. 곰팡이 제거제는 다이소에 있는 제품을 사용했고요. 사용 전 모습은 이렇습니다. 자, 이제 도포를 시작해 보고요. 이렇게 쭉쭉 직선으로 뿌려지게 되어 있습니다. 벽에도 잘 붙긴 해서 이렇게 천장에도 뿌리면서 붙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솔로는 닦아내는 게 아니라 이 묻지 않은 부분에 펴 발라주는 용도로 지금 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열심히 뿌리고 안 묻은 부분도 이렇게 펴 발라주고요. 자, 촬영은 이 부분만 하는데 사실 오른쪽에도 거의 이 길이 이상의 곰팡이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펴 바르면 조금씩 색깔이 벌써 변하고 있죠. 아래쪽에 좀 곰팡이가 진하게 있어서 조금 더 추가로 발라주었고요. 자, 이렇게 뿌리고 나서 대략 십 분쯤 그냥 뒀습니다. 지금 영상을 빠르게 돌려서 십 분이 지났고요. 네, 곰팡이가 좀 노랗게 변했죠. 노랗게 변하면은 네, 이제 물을 뿌려주면은 네, 싹 깨끗하게 지워집니다. 하지만은 여기 벽 틈틈 사이에 낀 것들은 물로만 이렇게 뿌려줘서는 되진 않았고요. 그래서 마무리로 솔로 이 틈 사이에 들어간 부분을 좀 닦아 주었습니다. 쓱싹 쓱싹. 네, 빨리 돌려서 오른쪽 벽 쪽도 다 닦아 주었고요. 그리고 물을 뿌려서 이제 깔끔히 씻어냅니다. 네, 이 곰팡이 제거제는, 어, 뿌리면서 되게 독하다는 느낌은 안 들었지만 그래도 피부에는 그렇게 좋진 않겠죠. 네, 요즘은 아예 마스크를 끼고 있기 때문에 끼던 마스크 그대로 끼고 청소를 했고, 저는 장갑을 끼진 않았었는데 하고 나서 씻어줬고요. 이 이전 사진, 작업한 후 사진 이렇게 깨끗해졌죠.